어느 교회 중고등부 아이들이 동남아 한 나라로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그런데 그 나라는 공산주의 국가여서 아멘, 예수, 할렐루야 이런 단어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찬양 가사 가운데 예수님, 할렐루야, 아멘이 나오면 예수님 대신에 그분, 할렐루야 대신에 랄라 룰라 이런 식으로 말을 바꾸었습니다. 한국에서는 그렇게 편하고 자유롭게 부르던 예수님을 제대로 부를 수조차 없으니 아이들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웠겠습니까? 할렐루야라고 소리 높여 찬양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니까 마음 아파하면서 찬양을 불렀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그곳에서 이렇게 좋은 대한민국에 살면서 감사하지 못한 자신들을 돌아보고 울었고, 신앙생활을 마음껏 하며 찬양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서 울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사람들의 문제는 조건 없이 값없이 주어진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만족하기보다는 지금 갖지 못한 것과 허락되지 않은 것에 마음이 더 가고 그것 때문에 만족을 모르고 감사를 잊은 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의 온통 마음을 다 빼앗길 만큼 선악과가 그렇게 대단한 것이었습니까? 선악과 없이는 살 수 없는 것이었습니까? 아담과 하와에게는 얼마든지 임의로 먹을 수 있는 생명나무 열매가 주어졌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였고 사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선악과의 마음을 빼앗기면서부터 무한정으로 허락된 생명나무 열매는 허접하고 하찮은 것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사무엘에게 지금까지 없었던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요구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미 왕이 있는데 또 무슨 왕이 필요하겠습니까? 사무엘 선지자는 팔 장에서 왕정 제도가 가져올 폐해에 대하여 길게 경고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막무가내였습니다. 다른 나라들과 같이 우리에게도 왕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는 수 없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세워진 왕이 사울입니다.
사실 사울은 왕이 되리라고 생각도 못했고 왕을 꿈꾼 적도 없습니다. 오히려 왕이 되고도 두려워서 몸을 숨기고 나오지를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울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 암몬과의 전투에서 승리함으로 능력이 입증되고 왕으로서 입지를 견고히 하게 됩니다. 이때를 기점으로 사무엘은 자신이 물러날 때가 되었음을 알았습니다. 이제 새로운 왕정이 시작되었으니 사사로서 자기 역할은 여기까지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지금까지 자기의 소임을 다하고 물러나는 사람 사무엘의 백성을 향한 마지막 권면 혹은 고별 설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울은 이 마지막 권면에서도 왕을 요구한 백성의 죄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 그는 백성들이 자기들의 죄를 깨닫기 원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긴가민가하고 이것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하나님께 한 가지 표징을 구합니다. 비를 내려달라고. 사무엘이 백성을 권면하던 때는 밀 베는 시기였다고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밀 베는 시기는 대략 오월, 유월경으로 건기입니다. 건기이기 때문에 비가 내리지 않는 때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하나님께 간구하자 우레까지 치면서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우리로 말하자면 한여름에 얼음이 얼고 폭설이 내리는 것과 같겠습니다. 이쯤 되니까 백성들은 두려움에 휩싸였고 그제야 자기들의 죄를 인정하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사무엘에게 기도를 요청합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들이 비록 죄를 범했으나 하나님은 너희들을 버리지 않으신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기 때문이다. 또 하나님은 크신 이름, 자기의 크신 이름, 곧 구원의 이름을 위해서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안심을 시킵니다. 이스라엘은 두려워하였으나 하나님은 여전히 자기 백성을 사랑하십니다. 단지 그들이 너무 철이 없고 깨닫지 못해서 잠시 엄하게 하시는 것뿐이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여전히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느끼는 것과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에는 사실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단지 우리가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우리 욕심대로, 욕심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사랑을 오해로 받아들일 뿐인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너희를 백성 삼으신 것을 후회하지 않으시고 지금도 기뻐하신다. 하나님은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너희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이것 하나만은 기억해 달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첫째, 하나님을 생각하라. 둘째, 하나님을 경외하라. 셋째, 하나님을 섬기라. 만약 그렇지 않으면 백성이나 왕이나 할 것 없이 한꺼번에 다 멸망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백성이 왕을 요구하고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 이 과정을 보면 사무엘은 왕정제도 자체에 극히 부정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왕정제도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다는 데 문제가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다른 나라와 같이 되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왕정을 운영하되 다른 나라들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구별된 왕정을 운영해야 했습니다. 그 핵심은 이스라엘의 왕이 그 위에 계신 왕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왕이 하나님을 왕으로 섬긴다면 왕정은 유지될 것이지만, 반대로 하나님께 불순종하거나 왕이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면, 잊는다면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을 치신 것처럼 또다시 이스라엘을 치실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이제 다시는 하나님을 섬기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헛된 것을 따르지 말고 유익하게도 못하고 구원하지도 못할 헛된 것을 의지하지 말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 이 말씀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에 결정적으로 이스라엘이 범한 두 가지 죄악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한 결정적인 죄 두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생수이신데 그 생수를 버렸으니 어디서 물을 찾겠습니까? 둘째는 하나님을 버린 대신 스스로 웅덩이를 팠습니다. 그런데 그 웅덩이는 터진 웅덩이, 밑이 터진 웅덩이였습니다. 혹시 이스라엘을 가볼 기회가 있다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초미의 관심이 무엇인지를 가자마자 알아차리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나라처럼 이 드라마 연속극을 즐겨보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그 드라마가 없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라디오든 티비든 일기예보 굉장히 신경을 씁니다. 일기예보는 초미의 관심을 가지고 듣고 봅니다. 언제 비가 오나 여기에 온 관심이 촉각이 곤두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비가 안 오는 나라이기 때문에 언제 비가 올지 온통 관심이 거기 다 기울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은 일 년에 두 차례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내리죠. 가을에 내리는 이른 비와 그 다음에 봄에 내리는 늦은 비. 이 두 번 내리는 비를 가지고 생활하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문제는 그 물을 가둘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토질이 우리처럼 이렇게 뭐 건기가 있는 찰흙과 같은 그런 땅이 아니라 쉽게 말하면 마사토와 같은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비가 내리면 금방 땅으로 스며들거나 아래로 휩쓸려 내려갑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기드론 시내가라는 말을 보셨을 것입니다. 기드론 시내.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 전날 그 기드론 시내를 건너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지금 가면 도대체 기드론 시내가 어딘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기드론 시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신 기드론 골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 골짜기가 어느 순간 시내가 됩니다. 언제입니까? 비가 내릴 때입니다. 그러면 그 골짜기가 마른 건천 와디라고 하죠. 마른 계곡이 갑자기 쏟아지는 비 때문에 시내가 됩니다. 그리고는 곧 땅으로 스며들고 아래로 쓸려 내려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물을 관리하는 것이 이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이 비를 어떻게 관리할까? 그래서 웅덩이를 팠습니다. 토질이 안 좋습니다. 다 새나갑니다. 그래서 석회 가지고 진흙을 만들어서 마치 시멘트처럼 만들어서 우물을 파고 거기 방수를 했습니다. 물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그래서 물을 가두었어요. 스스로 판 웅덩이에 물을 가두었어요. 봐라, 생수이신 하나님 없이도 우리는 우리의 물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지 않느냐. 그런데 이들이 한 가지 놓친 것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북아프리카와 유라시아 판이 만나는 바로 거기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일 년에 약 이백육십여 차례 지진이 일어납니다. 물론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지진은 많지 않지만 그러나 작은 지진, 미진에도 땅이 갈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들이 최선을 다해서 온갖 노력을 다 공을 들여서 만들어 놓은 그 웅덩이가 갈라져 버립니다. 그래서 그 사이로 물이 빠져나가는 것이죠. 이걸 터진 웅덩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들 나름대로 하나님 없이 살아보자고 자구책을 마련했는데 생각지도 않은 재해가 임해서 갖은 고생을 다해 만들어 놓은 웅덩이가 아무 소용없게 되어버린 것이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살려고 했던 결과가 바로 터진 웅덩이였습니다. 열심히 물을 채우는데도 채워지지 않는 것 같습니까? 죽으라 고생하는데도 열매가 없는 것 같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혹시 여러분의 웅덩이가 터진 것은 아닌지, 생수 아닌 다른 것으로 대신 채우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죄로 죽을 우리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독생자 예수님을 희생 제물로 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아버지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셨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은 비록 우리가 죄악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창조주고 우리는 피몰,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더구나 우리는 죄인이 아닙니까? 그런 우리를 구원하셔야 될 마땅한 이유가 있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면 창조하신 것을 허물 수 있는 권한도 하나님께 있지 않겠습니까? 더군다나 우리는 스스로 죄를 지어 멸망길로 갔는데도 왜 우리를 살리셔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정하셨다는 이 진리를 무슨 일이 있어도 믿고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을 섬기라. 각기 다른 요구인 것 같지만 결국 이 세 가지는 하나님을 섬기라는 쪽으로 수렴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가장 잘 섬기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섬기는 것을 서비스라고 하죠. 그런데 예배를 영어로 서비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 그것은 바로 진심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위해 자기 백성을 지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각자 자신의 예배를 한번 점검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모스 팔 장 이 절에 하나님께서 아모스 선지자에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자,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여름 과일 한 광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과일은 어느, 언제가 제철이, 제철이죠? 언제가 과일이 제일 풍성합니까? 네? 여름이 제철이죠. 네, 과일은 여름에 그냥 막 쏟아져 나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여름이 제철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은 여름이 과일 끝물입니다. 그러니까 여름에 나오는 과일은 모양도 나쁘고 속도 골아서 먹지도 못하는 과일이 바로 여름 과일입니다. 끝이 이르렀은즉 끝물입니다. 그럼 왜 이스라엘 백성이 끝을 보게 되었을까? 예배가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아모스 팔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꼬. 이스라엘 백성은 월삭을 지켰습니다. 월삭은 한 달의 첫날입니다. 한 달의 첫날에 드리는 제사입니다. 안식일도 지켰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너무나 신앙이 좋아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지키기는 지켰는데 다 형식입니다. 그들 속에 전심이 없고 진심이 없습니다. 월삭을 지키면서 언제 이 월삭이 지나가서 우리가 곡식을 내다 팔까? 안식일을 지키면서 어서 이 안식일이 지나가야 우리가 밀을 내다 팔 텐데, 이런 생각을 하고 형식적으로 다 예배를 드렸어요. 전심이 없어요. 진심이 빠져나가 버렸어요. 그저 빨리 그때가 지나가기를 바라고 모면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끝물 과일처럼 끝장이 나버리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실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는데 모세가 거기서 뭘 했을 것 같습니까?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산으로 부르셨으니까 아마 모세가 거기서 기도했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돌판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금식했습니다. 떡도 물도 먹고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뭘 했는지 알겠죠? 아, 금식기도 했구나. 아니, 여러분 말씀 들으셨죠? 이 말씀 보니까 모세가 시내산에서 기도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그러면 도대체 모세는 거기서 뭘 했을까? 이 말씀의 앞뒤 전후 정황을 살펴보면 모세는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했을 것입니다. 먹는 것도 잊고 마시는 것도 잊을 만큼 하나님과 깊이 교제했을 것입니다. 모세가 십계명 두 돌판을 가지고 산에서 내려올 때 그 얼굴에 광채가 났지만 자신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론과 백성은 그 광채를 보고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교회 여러분, 교회의 참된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살아나야만 하나님의 광채가 우리에게 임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영광이 빛이 떠나지 않는 교회가 됩니다. 하나님과 만나는 예배를 경험하면 성도와 교회가 모두 다 영광스러워집니다. 예배는 생명의 통로입니다. 예배 잘 드리면 죽었던 영혼들이 살아나고 병든 육체가 회복됩니다. 또한 예배는 능력의 통로입니다. 예배 드리는 가운데 무능했던 자들이 권능자로 변화되고 아무 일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늘과 땅을 진동케 하는 사람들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러시아어를 공부하는 제 딸이 러시아의 교, 교환학생으로 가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 딸이 가고 싶어하는 대학은 모스크바에 있는 대학인데 단 한 명만 뽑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신경을 꽤 쓰고 나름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인터뷰 심사에서 원하는 만큼 결과를 받지 못했는지 너무 속상해하고 울며 먹지도 않았습니다.
거기다 발표 하루 전날 공부를 아주 잘하는 선배 하나가 자기도 같은 대학에 지원을 했더라고, 했다고 하더랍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갑자기 낙심과 두려움과 좌절이 몰려왔습니다. 저렇게 공부를 잘하는 선배가 지원했다면 난 분명히 떨어지겠구나. 그러면 어떻게 하지? 그런데 그날 하나님께서 마음에 깨닫게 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내 인생에 이런 일이 빈번히 일어나겠구나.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회사의 선택을 받아야 하고, 결혼도 누군가의 선택을 받는 일이고, 그런데 세상은 이렇게 다 잘나고 똑똑한 사람만 선택할 텐데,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도 잘난 것이 없는 나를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그대로 받아주시고 선택해 주셨구나. 그 은혜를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걸 깨닫고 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조건 없이 자신을 선택해 주신 하나님께 원하는 대로 되든 안 되든 조건 없이 감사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 것 같습니까? 네, 한 명 뽑는 그 대학에 제 딸이 가게 됐습니다. 사무엘은 비록 사사로서 소임을 다 했지만 백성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않겠다고, 백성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을 것이며 백성을 선하고 의로운 길로 가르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비록 죄를 반복하고 넘어지지만 이런 지도자들이 그들에게 있어서 그들은 여전히 행복한 사람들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들보다 못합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우리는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과 비교할 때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무엘 정도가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이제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기를 쉬지 않으시고 멈추지 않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선하고 의로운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진정한 왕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우리의 섬김을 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부디 헛된 것을 버리고 기쁨으로 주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